게임기는 스펙이 좋아야지.
할 게임이 없는데 스펙이 뭔 소용임? 오늘은 이와 같이 치열한 콘솔 시장에서 스펙과 독점작으로 경쟁하는 엑스박스와 플레이스테이션 이 아닌 같은 세대의 게임기를 출시하지만 스펙 경쟁에서 완전히 제외된 플랫폼 닌텐도 스위치의 독점 타이틀 top 팔을 알아봅니다. 닌텐도 스위치의 초반 판매량을 책임졌던 든든한 국밥 같은 게임이죠. 젤다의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를 빼놓고 스위치 게임을 추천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대단한 게임입니다. 출시와 동시에 각 매체들의 엄청난 호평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 최다 고티를 수상한 게임인 젤다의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는 마치 라스트 오브 어스가 플스쓰리로 출시되었다가 플스포로 출시되었던 것처럼 젤다의 전설은 위유로 출시되었다가 스위치로 이식된 케이스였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위유가 출시되지 않았다는 걸 고려하면 젤다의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는 스위치를 통해 반드시 즐겨야 할 게임이 맞지 않나 싶네요. 명성에 비해 자국 내 판매량은 조금 낮은 느낌입니다. 자국 내 판매량은 백오십육만 장으로 전체 판매량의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수준이네요. 닌텐도와 포켓몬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의 관계입니다. 게임보이로 출시되었던 일 세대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다양한 세대의 포켓몬 게임을 닌텐도의 기기로만 출시했었기 때문인데요. 시리즈의 높은 판매량만큼 닌텐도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상당한 편입니다. 게다가 스위치의 첫 포켓몬 게임이라는 사실만으로 상당히 기대가 높았던 포켓몬레츠고 시리즈였기에 판매량은 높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게임 자체는 마니아층의 기대치를 만족시키지 못했지만 특유의 가벼움으로 처음 접하는 게이머에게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다음 본가 시리즈의 기대감을 한층 더 끌어올렸어요. 포켓몬레츠고 시리즈는 본가 시리즈 출시 전 일종의 실험작 느낌이었지만 시리즈 특유의 높은 명성을 통해 자국 백칠십일만 장, 세계 천백칠십만 장 이상을 판매했습니다. 닌텐도의 얼굴이라고 봐도 무방한 닌텐도의 대표 캐릭터 마리오는 닌텐도를 모르는 사람이라도 캐릭터 하나는 알고 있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는 마리오가 모자를 통해 커비처럼 상대방으로 변한다는 점과 닌텐도 육십사 시절에 등장했던 마리오 육십사의 semi open world 느낌이 맞물리면서 상당히 큰 기대를 받았던 게임이었죠. 등장 이후 젤다의전설, 호라이즌 제로던에 이은 이천십칠 년 고티 삼 위에 오르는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 슈퍼마리오 파티와 같은 다양한 마리오 게임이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국 판매량은 이백팔만 장, 세계 판매량은 천육백오십구만 장이 훨씬 넘는다고 하네요. 전문가 평도 좋고 게임도 좋고 캐릭터도 좋은 삼박자가 훌륭한 게임이었습니다.
젤다의 전설처럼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는 이미 위유로 등장했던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높은 판매량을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역대급 게임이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등장했던 마리오카트 시리즈 중 최고의 게임이라고 평가받으며 당시 일본 내에서도 판매가 부진했던 위유의 하드웨어 판매를 견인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런 게임의 완전판이라 할 수 있는 디럭스 버전이 출시되었으니 즐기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디럭스 버전엔 지금까지 마리오카트 에잇에 출시되었던 캐릭터에 추가 캐릭터가 다수 등장한 것을 시작으로 초보자를 위한 핸들 어시스트, 오토 엑셀, 조이콘을 활용한 자이로 조종 등 다양한 옵션이 등장한 만큼 자동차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가족과 함께 즐기고 싶은 게임을 찾으신다면 자국 판매량 이백팔십육만, 세계 판매량 이천이백구십육만 장 이상을 판매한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를 추천드립니다. 나비보베따. 판매량이 집계된 상위 게임 중 가장 최근에 출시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모두 알고 계시죠? 아무것도 없기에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곳 이라는 캐치프레이즈처럼 무인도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주인공이 악덕 사채업자의 너굴 사장에게 빌린 돈을 갚으며 집과 섬을 키워간다는 힐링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한국에서만 인기가 많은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불어일으키고 있습니다. 전통 있는 시리즈는 시리즈가 거듭되면 될수록 정형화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이런 틀을 깨부수며 역대 시리즈 최고의 게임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의 특징을 가장 잘 살린 것뿐만 아니라 수집력을 자극하는 박물관, 시간을 더 투자하고 싶게 만드는 디아이와이 시스템과 마이 디자인 등 셀 수 없이 다양한 요소로 인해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라 해석할 수 있겠네요. 현재 가장 빠른 판매량 기록을 세우고 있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자국 판매량이 무려 삼백삼십이만 장으로 이게 출시된 지 한 달 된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물량 문제가 해소되고 앞으로 더 올라갈 판매량이 궁금해지네요. 빵야 빵야! 에프피에스 게임은 언제나 유혈이 낭자할 것 같지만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에서는 물감이 낭자한다는 사실. 위유로 출시되었던 스플래툰의 후속작인 스플래툰 투는 기존의 재미를 한층 더 끌어올리며 일본 내 닌텐도 스위치 게임 최초의 밀리언셀러 타이틀을 획득했던 게임으로 이천십구 년 오월 한국의 영문판으로 정식 발매가 된 게임입니다. 스플래툰 투를 쉽게 말하면 에프피에스로 즐기는 땅 따먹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기존의 에프피에스들과는 차별화된 재미를 선사하며 국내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자국 판매량은 삼백삼십육만 장, 세계 판매량은 구백팔십일만 장으로 자국 판매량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 의해 조만간 순위를 빼앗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색다른 재미를 선사하는 에프피에스 게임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으니 걱정 말고 즐기세요.
스위치로 출시한 최초의 포켓몬스터 게임이 레츠고 시리즈였고, 스위치로 출시한 최초의 포켓몬스터 본가 게임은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죠. 칠 세대와 팔 세대 사이에 등장했던 레츠고 시리즈는 본가 시리즈가 아니라는 이유로 시리즈 팬들에게 배척받는 불운의 타이틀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십구 년 십일월 새롭게 등장한 포켓몬스터 소드실드는 포켓몬 신작을 기다리던 닌텐도 스위치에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주었습니다. 출시 전 그래픽의 부실함과 포켓몬 핑거스냅 논란과 같은 다양한 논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북미, 영국, 한국을 비롯해 대부분의 국가에서 몇 주간 일 위를 차지했고 자국 판매량이 무려 삼백오십육만 장, 세계 판매량은 천육백육만 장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최근에는 Expansion Pass라는 유료 디엘씨 시즌 패스를 공개하며 새로운 게임이 아닌 포켓몬스터 소드실드를 조금 더 이어갈 계획을 공개했는데요. 말이 많긴 해도 포켓몬은 포켓몬인 만큼 충분히 즐길 만한 게임이지 않나 싶습니다. 한국에서는 인기가 조금 떨어질지 몰라도 세계적으로 높은 판매량을 기록한 스매시브라더스 시리즈의 이십 주년 기념판 슈퍼스매시브라더스 얼티밋 역시 상당히 훌륭한 게임입니다. 닌텐도판 히오스라고 볼 수 있는 슈퍼스매시브라더스 얼티밋은 시리즈 중 가장 거대한 규모의 게임으로 난투형 액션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슈퍼스매시브라더스 얼티밋이라는 긴 이름 외에도 스위치 대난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다른 격투 게임에서 보기 힘들었던 특유의 전투를 맛볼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 닌텐도판 히오스답게 마리오를 시작으로 피카츄, 링크, 피치공주와 같은 유명 캐릭터는 물론이고 동물의 숲의 마을 주민과 여울, 위핏의 위핏 트레이너까지 만나볼 수 있으니 닌텐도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즐겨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국 판매량은 삼백육십사만 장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세계 판매량은 천칠백육십팔만 장으로 세계 격투게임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게임의 일본 판매량을 기준으로 탑 팔을 정리해봤는데요. 게임계의 갈라파고스라는 별명답게 세계적인 추세와는 조금 다르면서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국내에서 고평가받고 있는 젤다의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가 하위권에 있는 모습이 대표적이지 않나 싶어요. 확실한 것은 닌텐도 스위치는 플스나 엑박에 비해 차별화된 독점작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치열한 콘솔 시장에서 휴대용 기기로 자신만의 자리를 개척한 닌텐도 스위치. 이렇게 독점작을 살펴보니 앞으로 출시될 게임에 대한 기대가 높아진 것은 저뿐일까요? 더 다양한 게임 소식은 김뉴비 채널을 통해 만나보세요. 여기까지 고인물 김뉴비였습니다.